안녕하세요. 러블리 로즈입니다. 이번 이 시간은 keeping장에서 행복한 언박싱 하는 시간인데요. 오늘의 주인공들은 꽃동산다육에서 온 야생화입니다. 너무 예쁘죠? 완전 사랑스럽습니다. 꽃동산 다육이 왜 꽃동산 다육인지 알겠죠? 이렇게 예쁜 야생화들이 많습니다. 이거는 정말 아주 소량인 거고요. 꽃동산 다육에 가면 수십 가지 야생화들이 정말 예쁜 아이들이 많답니다. 오늘 날씨가 흐려갖고 비가 오려고 하고 있는데요. 와, 이 아이들이 완전 화사하게 해줍니다. keeping 선반도 화사하고 꽃향기 가득한 것 같습니다. 어떤 아이들인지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맨 앞에 있는 이 아이 먼저 보여드릴까요? 이 아이는 솔채입니다. 요 솔채는 노지 월동되는 아이예요. 그리고 가격도 4,000원으로 너무 착하죠. 이 아이는 <laughs> 제가 데려왔는데 keeping장 이웃님이 쑥갓 아니야 쑥갓? <laughs> 막 그랬습니다. 잎장이 꼭 쑥갓처럼 국화꽃잎이랑도 비슷한 것 같고 그렇습니다. 이렇게 예쁜 보라색 꽃이 피어주는 요 예쁜 솔채, 이 아이는 노지 활동 된다고 했습니다. 노지 활동은 어떻게 해서 노지 활동 돼 이러는데요. 이 아이 숙근이라고 합니다. 뿌리만, 물론 이제 가을 되면 이 아이들이 마르고 겨울 되면 눈 오고 영하로 떨어지면 이 아이들이 죽겠죠. 근데 뿌리는 살아있어요. 뿌리가 살아있다가 봄 되면 잎장이 나오는 거를 숙근이라고 하는데요. 이 아이가 그런 야생화겠죠. 이렇게 보라보라 예쁘게 꽃이 피는 요 솔채 착한 가격 4,000원으로 왔고요. 다음에 요 아이는 이름이 슈퍼벨이에요. 슈퍼벨 5,000원에 왔습니다. 이렇게 요 아이는 지금 10cm 포트를 넘쳐갖고 사이즈가 어마무시하게 큰데요. 지난주에는 요 솔채가 2만원, 4만원 막 이랬어요. 완전 특대품은 4만원, 중품 사이즈는 2만원이었는데요. 요 아이는 가격이 너무 착해 5,000원이에요. 이 정도면은 무난하게 부담 안 가게 키울 수 있는 사이즈와 가격이라서 좋은 것 같습니다. 오늘 요 야생화들은 제가 이렇게 조그만 포트 아이들은 저희 회사 정원에다가 갖다 심어 놓을까 합니다. 그래서 이 아이들은 제가 오늘 저희 회사로 데리고 가려고 한답니다. 완전 색감 너무 예쁘죠? 완전 화사한 요 솔채 요 아이, 아니야, 슈퍼벨. 아, 왜 솔채래? 이 아이는 슈퍼벨 5,000원으로 왔고요. 다음에 이 아이는 레드 페랭이에요. 레드 페랭이가 아니고 루비 페랭이, 루비 빛감으로 페랭이. 이 아이도 노지 활동하는 거고요. 이 아이는 4,000원이에요. 너무 예쁘죠? 정말 루비보다도 더 진한 것 같은 이런 빛감이고 자구도 풍성해요. 이렇게 보면 잎장이 굉장히 많죠. 이 아이도 10cm 포트에 이렇게 풍성한데 가격도 너무 좋습니다.
요 루비 페랭이 요 아이도 4,000원으로 왔어요. 요 아이도 저의 회사 중정이 있거든요. 그쪽에다가 가서 심어 놓으면 너무 예쁘지 않을까 싶은 루비 페랭이 있고요. 다음에 요 아이는 로벨리아예요. 요 로벨리아 4,000원. 루비 페랭이도 4,000원에 왔어요. 요 예쁜 로벨리아, 요 아이도 보라 루벨리아죠. 보라 루벨리아. 아우, 이렇게 버벅대는 거야. <laughs> 러블리야. 다육이만 잘 알고 야생화를 잘 몰라서 제가 버벅거리고 있습니다. 보라 로벨리아, 보라 로벨리아는 4,000원이에요. 이 아이도 지금 10cm 포트에 있고요. 완전 풍성합니다. 이렇게 사이즈 너무 좋아요. 정말 정원 있는 사람들은 요즘 예쁜 야생화가 많아서 진짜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정원이 아니어도 아니면 조그만 화단, 담벼락 이런 데다가 담벼락에다가 이렇게 요 예쁜 아이들 심어 놓으면 진짜 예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요 로벨리아도 저의 회사 병원 중정 화단에다가 심어 놓으면 너무 예쁘지 않을까 싶고요. 다음에 요 아이는 개미자리입니다. 요 개미자리는 4,000원에 왔는데 요 아이도 노지 월동이 된다고 합니다. 너무 예쁘겠죠? 요 아이는 안개꽃보다는 얼굴 송이가 큰데 정말 하얗고 깨끗해서 너무너무 예쁩니다. 요 아이도 노지 월동되고 가격도 너무 좋습니다. 4,000원이라고 하니까 노지 월동 된다니까 좋네요. 저희 병원 화단에다가 심어 놓으면 너무 예쁠 것 같습니다. 화사해지겠죠? 생각만 해도 좋습니다. 너무너무 예쁜 개미자리 4,000원. 그리고 요 아이는 셀비아예요. 셀비아 4,000원. 요 아이도 4,000원인데 꽃이 너무 독특하고 예쁘지 않나요? 꽃대가 이렇게 올라오고 하얀색이랑 보라색이 너무 예쁘고 하얀색이라기보다는 은백색 같은 그런 느낌의 요 셀비아예요. 요 아이는 한번 군생인 것 같은데 꽃대가 이렇게 3개가 올라왔습니다. 너무너무 예쁘죠? 요 아이는 가격도 착해요. 4,000원으로 왔고요. 다음에 여기 노란 요 아이는 금계국입니다. 요 금계국도 4,000원인데 요 아이는 노지 월동한대요. 너무 예쁘겠죠? 노지 월동되는 금계국. 요 아이 지금 보면 꽃몽오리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꽃몽오리 엄청 많은데 요 아이들 전부 다 앞으로 꽃이 피겠죠? 여기 꽃이 어느 정도 지면 꽃대를 잘라주면 다른 데서 꽃이 피지 않을까 싶습니다. 너무너무 예쁜 금계국. 요 아이도 가격 4,000원 노지 월동 되는 아이고요. 다음에 요 아이는 마가렛이에요. 요 마가렛도 노지 월동 되고 가격 4,000원이에요. 요 아이야말로 쑥갓을 정말 많이 닮았고요. 요 마가렛은 저의 고등학교 여고 교화였었습니다. 교문에 이렇게 딱 들어가면 언덕길이 있었는데 그 언덕에 요 마가렛이 쪼로로 피어 있었어요. 그러면은 요 계절 정말 5월에 등교할 때마다 요 예쁜 꽃이 반겨주는 듯한 그런 느낌이었었는데 요 금계, 아니 뭐죠? <laughs> 요 마가렛을 보니까 와, 20년도 더 된, 30년이 넘었구나. 졸업한 지 <laughs> 30년도 더 된 고등학교 여고가 생각이 났답니다. 너무 예쁘죠? 계란꽃 같아요. 하얀 꽃에 노란 수술이 있어서 예쁜 요 마가렛 노지 활동하는 요 아이도 4,000원으로 왔고요. 다음에 요 아이는 너는 누구니? 비덴스 4,000원입니다. 요 비덴스도 4,000원이에요. 아이고, 오다가 꽃대가 하나 부러졌네. 요 아이는 잘라줘야겠다. 이렇게 꽃대 잘라주면 요 아이도 색감 너무 예쁘고요. 요 비덴스도 노지 활동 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꽃이 지는 아이들은 이렇게 꽃대를 잘라줘요. 그래야 얘는 꽃이 진 거야, 핀 거야? 진 거 같죠? 그래야 다음에 또 꽃대가 올라온다고 합니다. 요 예쁜 비덴스, 요 노지 월등하는 아이, 요 아이도 4,000원으로 왔답니다. 그러고 보니까 다 4,000원이고 요 슈퍼벨만 5,000원인 것 같습니다. 뭐지? 페랭이, 너 얼마였지? 페랭이도 4,000원. 헉, 세상에 가격 너무 좋지 않나요? 생각해보니까 요 슈퍼벨만 5,000원이고 전부 다 4,000원이에요. 루비 페랭이, 요 아이는 솔체, 보라 로벨리아, 셀비아, 개미자리, 마가렛, 요 아이는 금계국, 요 아이는 비덴스. 와, 이름 금세 다 외웠습니다. 요 예쁜 아이들은 제가 회사 화단에다가 심어 놓을 예정이랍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요 아이들 언박싱 마쳤고요. 요 아이들 화단에다 심어 놓은 걸 나중에 촬영해서 보여드려야 되나? <laughs> 어떻게 해야 되지? 살짝 고민하고 있습니다. 예쁜 꽃 보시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안녕히 계세요.